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마진몰드깡. 소리를 줄이고 얼른 얼른. 첫 번째로
그거 아예 까게? 먼지 들어갈걸? 안 보인다.
파스텔 자물쇠 카라비너.
아.
그리고 이건 뭐야? 이거는 별?
그거 그립톡 그거.
약간 볼록한 별?
어, 그 별.
이거 빵클립. 귀여워.
귀엽다.
이거는 별? 이거 서비스인가?
그런 듯? 뭐야?
별 그냥.
서비스.
아, 이거 버섯이다. 귀여워. 버섯.
어, 쉐이커를 다 서비스로 줬네.
이거 무조건 신상. 아무튼 신상.
오케이.
뭐? 나루토 카라비너. 고민했었거든. 어, 나이스. 아, 이것도 서비스 줬나봐. 카라비너용.
아, 그렇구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했는데. 이거는 왕큰 천사 날개. 트레이.
트레이. 왜 반대로 들고 있어? 너무 너의 기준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이렇게?
어, 이렇게야.
와, 진짜 커.
역시 공장제니까. 클만해.
제가 손바닥이 큰데 손만 해. 그리고 이거는 원래 팔던 거 두 개 맞지?
응.
그리고 이것도 원래 팔던 토마토랑 오므라이스. 끝!
오늘 상품입니다. 오늘 제가 구매한 건
얼마예요? 얼마예요?
300원입니다.
제가 살게요.
아, 맞다.
점점 궁금해. 네. 약간 이런 식으로 겹쳐야 예쁘지 않아?
나 오염됐어. 2층이 생겼나 보네. 난 2층 없어. 아, 가자.
만들어 놔야지. 엄마의 딸기 아 그래, 자모카. 자모카 화이트
너무 맛있겠다.
뭔 맛이 좋아?
일단은 이걸 찍어볼게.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맞아.
몇 층이야 근데? 2층.
2층. 여기 진짜 좁음. 거의 3평? 네, 1평?
이게? 하긴 1평 되겠다.
응.
너 이거 사고 싶지 않았냐?
아까 저번에도 말했잖아.
아, 여기 아니야?
아니, 이거 늘어나는 게 아니라니까.
나는 아스카랑 레나랑 어, 아, 얘 뭐지? 얘랑 신지쿤?
신지콘? 야, 안 나왔으면 하는 거. 얘.
아, 너무 많아. 아, 얘 괜찮아. 신지쿤 아빠야.
아씨. 신지 친구 나왔어. 아니, 일반인이라고.
안 나왔으면 하는 개구나.
뭐야?
신지쿠 아빠.
신지군.
아, 우와, 귀여워.
되게 귀엽다.
파우치를 알았어.
응. 아니, 이 인형 이게 너무 귀여워.
아, 맞아. 가라비 갖고 싶어라.
카라비.
야, 귀엽다.
헐, 귀엽다. 마미 같아. 근데 뽑는 맛이 없어.
7,800원, 7,500원.
안 귀여워. 몸이 진짜 약간 그거 같아. 그 주 뭐지?
주주츠 카이센.
주비스. 주비스 before after.
주비스?
아니, 말이 돼?
싫어요?
한조야.
심지어 한조야.
우리는 어쩔 수 없었던 거야.
아니, 자막 달아야
응.
어.
오늘의 탄핵푸드. 이런 말 해도 되나?
이렇게 정치색을 드러내도 돼?
아, 미안. 암튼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그러면 맛있는 음식.
아! 근데 너무 달다.
응. 거기가 더 맛있어. 짠.
응. 아니, 국물 밥에 넣어 먹으니까 개맛있어. 진짜. 그렇겠다. 우리가 왜 그걸 하는지 모르겠어. 식단을 해야 돼.
먼저 이거. 이거. 나 너한테 던져?
뚜껑이 껴야 돼? 까야 돼?
그냥 귀엽잖아. 짠. 짠. 귀엽. 아, 제발.
어?
둘, 셋.
아,
파란 머리.
난 만두.
만두? 너 만두 괜찮다며, 근데.
만두 귀여워.
파란 머리.
아, 근데 여자가 더 귀여운데.
만두.
딱이?
이건 딱히 나 못 봤어.
어, 뭐 해도 상관없었어.
다 괜찮아.
크다. 어!
이거 뭐야? 나 처음 보는 애야. 요거.
시마시마치래, 너는.
시마시마치. 주인공? 아닌가?
걔는 얘 같아. 걔는 얘고 다른 애야. 그냥 귀엽다.
그래.
지는.
그리고 오늘 산 주댕치.
나는, 이름은 모르겠고, 안경 쓴 게 마음에 들었어.
귀여워, 근데 진짜. 안경 쓰면 아, 그거 진짜 귀엽지.
이것도 소개해줘.
솔직히 소개해야 돼. 일단은 불가사리 키티. 진짜 귀여워. 킹받음. 그리고 이게 진짜 킥.
이게 진짜 전기.
짜잔!
전기야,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습니다. 짜잔. 두둥. 헤이, 섹시 마요. 마요 어디 봐. 뭐 하는 거야?
이 줄이 얼마나 긴지 보여줘야 돼.
진짜 길긴 하다.
아, 내가 근데. 어, 꽂고 있었는데. 아, 우리 돈 많은데. 까비.